한 남자가 법정에서 자기 나라의 교육을 고소하고 있습니다.
I call school to the stand and accuse him of killing creativity, individuality, and being intellectually abusive. He's an ancient institution that has outlived his usage. So, Your Honor, this concludes my opening statement, and if I may present the evidence of my case, I will prove it.
Proceed.
Exhibit A. Here's a modern day phone. Recognize it? Here's a phone from a hundred fifty years ago. Big difference, right? Stay with me. Here's a car from today, and here's a car from a hundred fifty years ago. Big difference, right? Well, get this. Here's a classroom of today, and here's a class we used one hundred fifty years ago. Now, ain't that a shame? In literally more than a century, nothing has changed. Yet you claim to prepare students for the future? But with evidence like that, I must ask, do you prepare students for the future or the past? I
남자가 말한 대로 오랜 기간 동안 교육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백 년이 지났지만 학생들은 여전히 책상에 앉아 같은 곳을 바라보며 비슷한 말을 받아 적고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양을 공부해야 하고 학생들에겐 등급이 매겨지고 있습니다. 마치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학생의 미래를 준비하려면 교육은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미래 교실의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 두 교실이 있습니다. 일 반의 담임은 인간입니다. 이 반의 담임은 인공지능입니다. 일 반의 학생은 사십 명입니다. 이 반의 학생은 한 명입니다. 일 반은 아침 아홉 시에 수업이 시작됩니다. 종소리에 맞춰 사십 분 수업을 듣고 십 분 쉬는 시간을 가집니다. 각 수업에는 진도가 있습니다. 평균적인 학생이라면 따라올 정도지만 몇몇 학생이 진도를 따라오지 못합니다. 하지만 수업은 별일 없이 계속 진행됩니다. 이 반의 등교 시간은 자유입니다. 학생은 가장 공부가 잘 되는 시간에 집중이 잘 되는 장소로 가서 태블릿을 켭니다. 태블릿에는 인공지능 선생님이 나옵니다. 인공지능은 학생이 부족한 부분을 파악해 그때그때 가장 적절한 강의와 문제를 만들어줍니다. 학생은 언제든지 쉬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학생이 개념을 완전히 이해하면 인공지능은 수업을 마칩니다. 일반 학생은 매달 시험을 봅니다. 점수에 맞추어 등급이 나옵니다. 일에서 구라는 숫자가 찍힙니다. 이반 학생의 목표는 모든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다 이해했다면 그 과목을 마스터했다는 인증서가 나옵니다. 무엇이 더 인간적인 수업일까요? 당신은 어떤 반에서 공부하고 싶으신가요?
인공지능이 교육의 미래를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수십만 명의 학생을 가르치는 인공지능 선생님을 만든 회사가 바로 한국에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인공지능 기술을 최초로 교육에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대학생이라면 모두가 한 번쯤은 쳐본 시험 토익을 인공지능 선생님이 알려줍니다. 이 선생님은 학생에게 가장 먼저 문제 서른 개를 풀게 합니다.
Hey. The man is fixing some shelves.
그 결과로 학생의 전체 예측 점수를 알려주고 부족한 부분을 알려줍니다. 어떤 개념이 취약한지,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그 뒤 취약 개념에 관한 문제를 다시 풀게 하고 정말 필요한 강의만 제공합니다. 인간에게 교육받지 않는 인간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영어뿐만이 아닙니다. 장기를 인공지능에게 배워 프로 대결에서 이십구 연승 돌풍을 일으킨 사람이 있습니다. 이 프로 기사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학생입니다. 그는 인공지능과 수천 번 대결하면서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공부했습니다. 그와 대결한 다른 프로 기사들은 그가 실수하지 않는 기계와 같다는 평가를 내립니다. 이런 인공지능 선생님에게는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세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맞춤형 교육입니다. 인간 선생님은 일 대일 교육을 한 번에 한 명밖에 할 수 없지만 인공지능은 수십, 수백만 명을 동시에 일 대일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과정을 통해 인공지능은 스스로 학습해서 더 좋은 선생님이 되어갑니다. 인공지능 선생님은 학생에 대한 모든 것을 기억하기에 학생이 어떤 개념이 부족한지, 다음에 알려줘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결식 교육입니다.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오늘 배운 것이 다른 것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칸 아카데미의 살만 칸은 책 나는 공짜로 공부한다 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학습 방법은 한 개념에서 다른 개념으로 이어지는 주제를 가로지르는 연결을 강조하는 것이다. 하지만 교실에서의 교육은 교과목을 구분하고 이어져야 할 개념을 분리해서 가르친다. 인공지능이 교육에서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인간은 영어를 명사, 동사, 시제, 수일치 등등으로 나누어 놓습니다. 인간이 인식할 수 있을 만큼 묶어서 가르치기 쉬울 만큼 구분짓습니다. 그리고 모든 학생에게 동일한 목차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에게는 정해진 목차가 없습니다. 인공지능은 학생의 특성에 맞게 개념들을 재가공하고 연결합니다. 칼로 자르듯이 목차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모든 개념을 연결 지으면서 사람은 인지하지 못할 만큼의 정교한 강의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학생 자신보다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풀게 해야 학생의 점수를 가장 크게 올릴 수 있는지 알고 어떤 강의를 제공해야 학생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지 아는 것이죠. 세 번째는 눈치 보지 않는 교육입니다. 학생들이 사람보다 인공지능을 더 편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EBS 다큐멘터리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Robots are non-judgmental. They don't care if we made a mistake. Uh, many times when, as a student, uh, when we make a mistake, the teacher tells us, oh, you did something wrong, you can try harder. And we all cringe when we, when we get this kind of feedback. So many students are afraid to raise their hand and, and say the, the right answer because they're afraid from the negative feedback, or they're afraid from their friends laughing at them. Now, if they made a mistake and they're working with a robot, the robot doesn't care. The robot is not gonna tell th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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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you're bad, right?
살만 칸의 책에도 같은 이야기가 나오죠. 교사의 존재가 학생들의 사고를 마비시킬 수 있다. 학생은 교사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학생은 평가를 두려워한다. 인공지능 선생님은 우리가 실수를 해도 성적이 낮게 나와도 실망하지 않습니다. 학생은 두려움이나 창피함 없이 인공지능이 내주는 질문에 답합니다. 인간보다 기계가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개념을 익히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인공지능은 옆에서 기다려주죠. 다시 무엇이 더 인간적인 수업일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해진 진도에 맞추어 공부를 해야 하고 개념들은 분리되어 있고 점수에는 등급이 매겨지고 실수할까 눈치를 봐야 하는 수업일까요? 아니면 학생 개별 속도가 존중되고 개념들이 서로 연결되며 점수가 아닌 이해도에 초점이 맞춰지고 마음 편하게 질문하고 시험을 치를 수 있는 수업일까요? 한때 교육의 평등이란 모든 사람이 똑같은 수준으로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개념의 교육의 평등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교육, 각자의 속도에 따라 이루어지는 교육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더 인간적인 방법으로, 더 우리의 뇌에 맞는 방법으로 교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작정 모든 문제를 푸는 공부가 아닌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정말 필요한 문제만 풀며 공부하는 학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다고 교사가 사라지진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격려, 상담과 같은 감정적인 측면을 보살필 것이고 토론식 교육이나 문제 해결식 교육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의 도입은 오히려 교사들이 학생들의 인간적인 면모에 집중하게 해줄 것입니다. 보다 더 인간적인 교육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토익 선생님을 만든 회사는 앞으로 영어 외에도 점차 다양한 교육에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할 것이라 말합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으로 토익을 공부했다면 몇 년 뒤에는 수학, 과학을 넘어 음악, 미술, 체육까지 인공지능 선생님한테 배우는 시대가 오진 않을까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